안녕하세요. 뽀따예요. 우리 동생들, 친구들, 그리고 우리 언니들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지난번 헤어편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댓글에 헤어 다음으로 많은 요청이 있었던 게 클렌징이었어요. 어떻게 집에서 피부 기초 관리 방법을 잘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요, 나이가 40대, 50대, 60대잖아요. 폐경 직전 아니면 폐경된 상태, 그리고 폐경 이후 그런 나이라서 우리의 피부 자체는 20, 30대랑 굉장히 달라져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 우리가 저번에 왜 메이크업 배울 때도 20, 30대가 하는 메이크업이 우리에게는 안 맞아서 40, 50대, 60대 위주의 메이크업을 우리가 했잖아요. 40, 50대, 60대에 맞는 피부 기초 관리 방법을 적용해야지만 우리는 더 좋은 피부를 가질 수 있게 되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나이에 맞는 클렌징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피부는요, 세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맨 아래가 피하 조직층이에요. 지방층. 그리고 중간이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던 진피층이에요. 그리고 맨 위에가 표피층이에요. 진피층에는 삼총사가 있어요. 그 삼총사가 뭐냐면 콜라겐 많이 들어보셨죠? 콜라겐은 피부를 견고하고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힘이 있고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엘라스틴이 있는데 엘라스틴은 우리 왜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탄력을 담당하는 역할을 해요. 나머지 빈 공간을 꽉 채우고 있는 게 바로 히알루론산이에요. 이렇게 삼총사가 있어요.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그런데 히알루론산은 뭘 담당을 하냐면 우리가 왜 물을 막 마시잖아요. 그러면 물이 밖으로 다 배출돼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히알루론산이라는 아이는 그 물을 탁 잡아당겨서 약간 젤리화 시켜서 보습 창고처럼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해요. 자, 여러분, 10대, 20대, 30대는 아까 설명드린 그 삼총사 진피층이요. 굉장히 건강하고 그 기능을 충실히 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40대가 되고 50대가 되고 60대가 됐어요. 그럼 우리의 진피층의 상태는 지금 어떨까요?
콜라겐은 폐경이 된 직후부터 5년 안에 30%가 줄어든대요. 그리고 엘라스틴은 고무줄처럼 이렇게 탄력을 책임지는 아이인데 얘는 이렇게 탄력이 강력했다가 느슨해져 있대요. 그리고 히알루론산은 너무나 슬프게도 절반이 줄어들었대요. 그게 지금 어쩔 수 없는 우리 나이의 진피층의 상태예요. 그럼 우리가 어머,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자연적으로 노화되는 건 우리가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뭔가를 실수해서 뭔가를 잘못해서 노화의 가속 페달을 밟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 나이의 클렌징은 정말 10대, 20대, 30대와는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전달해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막인데 그 막의 정확한 이름이 산성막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pH 밸런스, pH 밸런스 들어보셨죠? 우리 피부에 산성도의 지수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pH 밸런스가 4.5에서 5.5이면 산성막이 건강한 상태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알카리성 비누로 세안을 하던지 알카리성의 폼 클렌저로 세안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산성막이. 산성막이 홀라당 <laughs> 벗겨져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원래 본래 가지고 있는 산성막을 깨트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 산성막이 깨지게 되면 그럼 결과가 어떠하냐면 무척 건조해져요. 그러면서 피부 속에서는 서로 정보를 교환해요. 얘네들이. 어떻게 산성막을 나의 주인이 깨트려 버렸어. 야, 너 천연보습인자 빨리 출동해, 출동해. 가서 얼른 pH 밸런스를 맞춰봐. 얘네들이 막 비상 걸린 거예요. 피부의 보호막은 다시 재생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면서 천연 보습인자가 살고 있는 피부 장벽 또한 무너져 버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요, 피부는 약간씩 약산성에서 저절로 알카리성으로 간대요. 그리고 피부는 나이가 들면 점점 얇아진대요. 그런데 우리가 알칼리성 세안제를 쓰면 바로 그거를 촉진하는 형국이 되는 거예요. 마치 노화의 가속 페달을 확 밟아서 점점 더 노화를 촉진하게 내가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 지금 생각에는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럼 알칼리성 세안제를 쓰면 절대 안 되겠네. 건조해지지? 세균 침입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그 산성막이 깨져버렸으니까 세균의 모든 침입이 용이로워지지? 얼굴은 빨개져요. 약해지니까. 울룩불룩해지죠. 그러면서 그 건조함은 바로 뭐로 이어져요? 결국은 보습이 안 되니까 주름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오늘도 간절히 외치고 싶은 거는 알칼리성 세안제를 40대, 50대, 60대는 더더욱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거냐면 산성막은 그대로 남겨놓고 메이크업, 노폐물, 먼지, 미세먼지 여러 가지 이물질만 싹 깨끗이 제거하는 클렌징이 가장 좋은 클렌징이에요. 자, 여러분, 세안하기 전에 뭘 해야 될까요? 손 씻기. 그쵸? 손은 기본적으로 꼭 세안하기 전에 깨끗이 씻어야 되고요. 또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는 두 가지 이유가 더 있어요. 손을 깨끗이 씻으면요, 폼 클렌저, 약산성 폼 클렌저의 거품의 질이 달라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클렌저의 세정력이 완전히 달라져요. 폼 클렌저는 거품이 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자연유래 성분이든 화학적인 성분이든 여하튼 계면 활성제라는 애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 폼 클렌저를 얼굴에다 갖다 대고 여기서 막 문지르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모공 안으로 내 노폐물이 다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은 안 되고요. 어떤 방법이 좋으냐면요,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메이크업 전용 클렌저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알고 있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전용 클렌저가 지금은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그 클렌징 워터는 메이크업 전용 클렌저예요. 말하자면 메이크업을 녹여주는 제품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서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저자극이어야 되고요. 촉촉함이 남아있어야 되고요. 그러면서도 세정력이 메이크업을 녹여낼 수, 아주 저자극으로 순하게 녹여낼 수 있을 정도로 또 세정력은 좋아야 돼요. 수분감도 남아야 되고요. 성분도 좋아야 되고요. 그런데 그런 게 지금은 있어요. 가격도 착해요. 제가 찾았어요.
여러 개를 써봤는데 제가 예전에 언니랑 같이 피부샵을 할 때 그때 전문 제품은 가격도 아주 비쌌지만 방부제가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것들이 들어있어서 그때 제 생각에 그게 아주 신기하고 놀라웠어요. 아, 그런 성분 너무 좋겠다. 화학적 방부제가 아니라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으면 진짜 좋겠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착한 가격들에게도 그런 성분이 들어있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얼른 보여드릴게요. 짜잔! 토니모리의 더 촉촉 그린티 클렌징 워터예요. 순도 100% 발효 녹차 추출물이 주성분이고요. 여기에 레몬씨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요. 레몬씨 오일이라는 거는 아까도 자랑했듯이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로즈 우드 오일까지 들어있어서 클렌징 워터이지만, 제형은 워터이지만 굉장히 촉촉함을 남겨주는 클렌징 워터예요. 그리고 성분도 아주 우수하고 게다가 세정력까지 좋아요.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클렌징 워터는 꼭 화장솜이 있어야 돼요. 화장솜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여러 가지를 사봤어요. 여러 가지를 사봤는데 요게 너무 좋더라고요. 클렌징 워터에는 보여드릴게요. 에뛰드 하우스의 압축 엠보 화장솜이에요. 여기에다가 클렌징 워터를 충분히 적셔주는 거예요. 클렌징 워터를 아낀다면 어떻게 될까요? 솜으로 닦는 게 되니까 그건 안 좋아요. 자극이 되거든요. 아무리 좋은 솜이라도. 그래서 꼭 충분히 클렌징 워터를 아래까지 스며들게 적셔주시고요. 그리고 닦으실 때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모공에 너무 메이크업 잔여물이 많이 끼게 돼요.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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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뒤집어서 다시 반대 손으로 이렇게 네 하시면 요 솜 한 4장 그 정도면 얼굴 전체를 닦을 수 있고요. 깨끗한 솜 하나로 또 약간 묻히셔서 눈과 입술을 따로 닦아주시면 거의 다 제가 가르쳐드린 메이크업은, 뽀따가 가르쳐드린 메이크업은 다 닦을 수가 있어요. 너무 입술하고 눈을 강력하게 진하게 화장했다 할 경우에는 립 앤 아이 리무버가 필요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보통 하는 메이크업은 충분히 클렌징 워터로도 다 닦여요. 그 다음 단계로 약산성 클렌징 폼이나 젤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물 온도가 아주 중요해요. 물 온도는 여러분 미온수가 제일 좋아요.
근데 우리 나이가 되면 혈관 조절 능력도 떨어져요. 자, 저는 추천할게요. 10대도 20대도 30대도 미온수로 하세요. 혈관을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면 혈관이 조절 능력이 점점 빨리 저하되고 홍조가 띈 얼굴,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사우나 자주 가시고 그렇게 혈관을 늘렸다 줄였다 하는 분들은 얼굴에 혈관 확장증이나 홍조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세안할 때는 미온수가 제일 좋아요. 미온수로 얼굴에 많이 충분히 물을 먼저 묻혀주시고 그 다음에는 꼭 약산성 클렌저로 짜서 손에서 거품을 많이 내세요. 그 다음에 그 거품으로 이제 rolling rolling rubbing rubbing 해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1차적으로 얘로 메이크업 잔여물을 다 닦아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rolling rolling rubbing rubbing. 저는 항상 눈 뜨고 살짝 미소 띈 근육을 살짝 미소를 띨까 말까 이렇게 하면 근육이 살짝 리프팅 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rolling rolling rubbing rubbing. 저는 여기서 이렇게 많이 롤링하고 점점 점점 올라가요. 그리고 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코 많이 하세요. 클렌저 하실 때 눈 꽉 감고 여기다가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코를 잘 안 닦아요. 10대, 20대들이 많이 그래가지고 코에 블랙헤드를 잔뜩 안고 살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여기서 충분히 롤링 롤링 하시고 여기도 코도 막 많이 롤링 하시고 입도 이렇게 롤링 하시고 여기도 막 많이 rolling rubbing rubbing, 목도 막 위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rolling rolling rubbing rubbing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물로 미온수로 up up 하시는 거예요. 자, up up 할 때 눈을 꽉 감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되게 많아요. 클렌저 할 때 절대로 찡그리지 말라고, 찌푸리지 말라고. 만약에 누구는 20살부터 60세까지 약간 미소 띠면서 클렌징을 하고 눈도 그렇게 꽉 감을 필요 없잖아요. 그냥 세안제가 들어가지 않을 정도만 감고 up up를 하면 되는데 매일 누구는 그렇게 up up를 하고 어떤 누구는 눈을 있는 대로 감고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아침 저녁 계속 그렇게 찡그리고 세안을 한다고 해보세요. 주름이 어떨까요? 주름의 차이는 엄청나게 차이가 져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자글자글해질 수 있어요. 살짝 리프팅 될 정도로 미소를 지으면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약간 늘 웃는 인상을 가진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신체 나이, 몸매 나이, 피부 나이에서 7년에서 8년 웃는 인상이 훨씬 더 젊어 보인대요. 웃는 거 하나만으로도 Anti Aging 그 기간이 7년에서 8년이 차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대박 로얄 젤리 팁 맞지요? 여러분, 세안할 때도 그렇게 살짝 미소 지으면서 세안하세요. 자, 제가 2차 세안제 폼 클렌저 소개 안 했잖아요. 지금부터 소개할게요. 요거는 아벤느 건데요. 뽀따한테 받은 점수는 90점이에요. 정확한 명칭 우리 선생님이 올려주세요. 얘는 짜면 무스 형태로 돼서 아예 거품이 돼서 나오는 제품이고요. 얘는 pH 균형, 수분 케어 이래서 아예 pH 균형에 맞춰서 나온 건데 이니스프리 거고요. 가격은 5,000원대예요. 그리고 스킨푸드 건데 저한테 받은 점수는 가격은 이니스프리보다 비싼데 점수는 낮았어요. 그리고 라곰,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얘도 좋았는데 바를 때는 막 이렇게 롤링, rubbing 막 할 때는 와, 이거 뭐야, 생크림이야? 막 그래서 제가 신났는데 어프어프를 할 때 느낀 점은 너무 약간 뽀드득한 거 아닌가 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얘도 점수를 많이 줄 수가 없었고요. 제가 마지막, 어머, 내가 썼던 더말로지카 젤에 가장 가까운 느낌이고 어프허프 한 다음에도 느낌이 실키하게 남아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폼 클렌저 pH 밸런스 잘 맞는 클렌저는요, 뽀드득할까요? 실키하게 부드럽게 남을까요? 그렇지. 실키하게 부드럽게 남아야 되는 거예요. 뽀드득 좋아하면 여러분, 그 멋진 집을 내 손으로 철거하고 나일론 텐트 띡 갖다 놓은 거랑 똑같아요. 40대, 50대, 60대는 뽀드득 하는 순간 완전히 피부는 주름과 건조함과 세균 침입과 홍조로 더 얇아지고 노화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찾은 건 어디 거냐면 더 페이스샵의 의약 외품 닥터 발머 거예요. 근데 이 클렌징 젤은 보통의 클렌징 젤보다 여러 가지 기능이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거품도 순했고 어프어프하고 난 뒤에 느낌도 부드럽게 실키하게 잘 남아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걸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만족스럽게, 그러면서도 가격대는 10,000원 초반대 11,000원? 근데 이게 제가 약간 싫어하는 제형은 뭐냐면 왜 비누를 살짝 눌러놓은 것 같이 하얗게 꾸덕하게 나오는 폼 클렌저 여러분 아시죠? 그거는 되게 강력하게 뭔가 알칼리성 같고 또 보면 약산성이 별로 없더라고요. 닥터 벨머 데일리 리페어 폼 클렌저예요. 폼이라는 건 이제 거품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써놨지만 제형은 젤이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죠? 저는 이런 젤 타입을 좋아해요. 훨씬 저자극에다가 훨씬 순하거든요. 물과 함께 거품을 내면 거품이 아주 잘 나고요. 그리고 피부에 올려서 롤링 롤링 rubbing rubbing 많이 하신 다음에 어프 어프 세안하시면 돼요. 어프 어프 세안이 끝나면요, 여러분 수건으로 닦잖아요. 이러는 방법도 좋아요. 여기까지 이제 목까지 씻어서 다 물이 젖었잖아요. 그러면 수건으로 닦기 전에 제가 가르쳐드린 림프 마사지, 물이 다 묻은 상태에서 눈이 불편한 눈만 살짝 이렇게 수건으로 살짝 지그시 해서 눈가에 물기만 없애고요. 그 다음에 물이 다 묻은 상태에서 림프 마사지 한번 하셔요. 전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때로는 영양크림까지 다 바르고 할 때도 있지만 그 상태에서 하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수건으로 닦을 때는 이렇게 밀면서 닦지 마시고 항상 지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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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톡톡 그렇게 닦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40대, 50대, 60대 피부가 되면요, 이 피부 상태가 우리에게 말을 걸어요. 여러분들이 피부에게 조금 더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노래 하나를 만들어 왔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약산성 꼭 가슴에 깊이 새기라고 원래 알고 있는 동요에 가사만 붙여봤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약간 창피하지만. 얼굴 클렌저는 약산성 오케이. 뽀드득 알칼리성 안 돼요. 부드럽게 롤링 롤링 미소 지며 어프 어프. 끝! <laughs> 여러분, 피부 건강하게 클렌징 잘 하시고요. 많이 웃으세요. 뽀따였어요. 아프지 않게 울지 않게 많이 웃으세요.